네.
자, 지금부터는 국제 뉴스, 특히 미국 중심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그리고 참 걱정도 많이 됩니다.
네.
관련해서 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김준형 의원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말 단골 다 됐네.
아, 예, 저도
고정을 넘어서 상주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안 모시고 싶었습니다만, 이게 너무 자주 뵈니까 사안이 너무 엄중해.
<laughs> 아, 진짜요?
맞아.
예.
예. 자, 그리고 미국의 여론이 굉장히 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언론은 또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도 궁금해가지고요.
네.
신혜리 해리포터 저희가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트럼프 때문에 주말도 반납하고 매일매일 라이브하고 있는 해리포터입니다.
아, 네.
네.
아, 트럼프는 진짜 굉장히 심각합니다.
<laughs>
심각해요. 지금 다룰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은 지금 없어가지고
예. 뭐부터 할까요, 그럼?
그린란드부터 좀 가보겠습니다.
네네.
미국이 덴마크 땅인 그린란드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주민 1인당 우리 돈 1억 4천만 원을 주는,
제가 100만 불이라고 얘기해
와.
예, 예.
왔잖아요.
예.
저보다 짠 것 같아요. 제가 트럼프가 들으면 어떡하냐고 얘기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100만 불에다가 미국 시민권 주면 흔들릴 거다.
그렇습니다.
근데 10만 불이네요. <laughs>
네.
아, 지금 이제 실제로 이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이 와중에 참 이런 게 걱정입니다. 덴마크하고 그린란드가 갈등을 빚고 있어요.
예.
이게 비극이야, 이런 게.
음. 아.
그린란드의 외교권은 덴마크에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린란드는 덴마크는 빼고 우리 그린란드하고 미국하고 직접 논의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린란드 외교장관 모츠펠트의 발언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린란드는 미국이 필요하고 미국은 그린란드가 필요하다는 점이 분명하다. 우리가 미국과 단독으로 만남을 가져도 문제가 없다.
이 그린란드
와.
이야, 대박이야.
장관입니다.
이거
그린란드 장관.
와.
어떻게 봐야 돼?
네.
그리고 이 와중에 트럼프가 미국 석유회사 경영진 만났거든요. 네. 그 자리에서 그린란드에 대한 언급도 했어요.
아,
우리가 그냥 두면 중국하고 러시아가 먹으니까 우리가 먹어야겠다는 거야. <laughs>
핵심은
예, 그건.
아, 핵심은 그건데. 자, 트럼프의 발언 함께 보겠습니다.
예.
We are going to do something on Greenland, whether they like it or not, because if we don't do it, Russia or China will take over Greenland, and we're not going to have Russia or China as a neighbor.
I would like to make a deal, the easy way, but if we don't do it the easy way, we're going to do it the hard way.
아, 때리기 전에 달라 이거야. 때리기 전에.
맞고 내놓을래 안 맞고 내놓을래라고 하는 거죠.
예. 아이고.
이거 정말 예. 근데 지금 벌써 내부에서 좀 다른 얘기가 나와요. 총리는 또 다른 얘기를 하고요. 총리는 또 미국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이에요.
그린란드 총리는
네.
저 그린란드 총리는 그린란드 총리하고 4개 정당 대표는 우리는 덴마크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니라 그린란드인이다.
네.
그러면서 미국한테 가고 싶지 않다. 우리는 물건이 아니라고 되게 세게 얘기했는데 또 실제로 또 만나야 될 외무장관은 또 저렇게 얘기하니까.
네. 삼자 회동 하거든요. 좀 있으면.
예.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게 벌써 위험한 거죠.
이런 게 위험해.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돈을 준다고 하면 내부에서 또 주민들이 싸울 거란 말이에요.
그게 위험해.
그러면 미국에 오고 싶은 사람들의 자유를 막지 말라 하고 미국이 개입하겠죠.
예.
아, 그러네.
아까 그 발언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 삼자 회동한단 말이야. 미국, 그린란드, 덴마크가 만나요.
네.
이번 주에 만나죠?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저렇게 얘기한 거야.
벌써 만나서 할 얘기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미국이 저렇게 제의한 게 하나의 실제적인 안으로 되는 거야.
아니 되는 거야.
그게 문제인 거예요, 사실.
이게 골치 아픈 거야, 이제.
예.
그러니까 내부 목소리도 있지만은 그 3자 회담 때 직접 나가는 거는 이 모츠펠트 외교장관이
맞습니다. 저 사람이
예, 예, 예.
나가서 이야기를
저
나가요.
한다.
사람이 나가요.
예.
그린란드가 그 안에 원주민들의 세력이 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캐나다도 그 원주민들의 그 세력과 그 정치력이 굉장히 좀 강한 편인데 이 그린란드 안에서도 그 사냥을 하는 그 이누이트족들이 있거든요.
아.
그분들이 굉장히 덴마크에 대한 반감을 있었어요.
예.
우리 땅을 뺏어서 우리한테 어떤 이익도 주지 않고 본인들이 다 이익을 몰아가 가져간다 해서 예전부터 갈등이 있었는데 이
아.
네.
아.
갈등을 트럼프가 탁 찌르는 겁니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미국이든 덴마크는 상관없다.
그랬구나.
우리 영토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있게 보전해달라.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여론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딱 파고든 게 원래 그린란드는 네 거 아니야. 덴마크 거 아니야.
어.
네.
그 얘기를 짚고 들어가는 거거든.
아니 근데 보니까 그린란드 경제는 연간 6억 1천만 달러에 달하는 덴마크의 보조금에 의존한다.
아, 보조금 받아요.
그러니까 덴마크 스스로는 잘해준다고 생각해요.
예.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상 가장 착한 제국주의 국가다.
예. 아.
그거는 모순적.
그러니까 뭐 식민지 주고 지금처럼 돈도 주고 그다음 자치권도 주고 오직 외교 국방만 덴마크가 한다는 거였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외교 문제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북극 항로 있잖아요. 좀 많이 뜨고 있는 북극 항로의 이슈기도 합니다.
네.
이 북극 항로의 전략적 가치가 커졌기 때문에 이 그린란드를 미국 내에서 거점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린란드를 계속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빠르게 미국으로 좀 건너가겠습니다.
네.
미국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데 이 과격한 이민 단속국 ICE가 미국 국적의 여성을 이제 총으로 쏴서 사망에 이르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아이스가 촬영한 새로운 영상을 공개했는데 이 영상을 보면 희생당한 미국 국적의 여성이 뭘 과격하게 공격적으로 뭐 대항했다거나 공격했다거나 그런 게 아니더라고.
음. 네.
나는 이제 그거 몰랐는데 이 영상을 아이스는 자신들이한테 유리하다고 공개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더 불리해.
근데 이걸 보면 여성은 공격 성향 자체가 없어. 의지 자체가 없어. 그래서 나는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 아이스가 추가로 공개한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That's fine, dude. I'm not mad at you. Show your face. I'm not mad at That's okay. We don't change our plates every morning, just so you know. It'll be the same plate when you come talk to us later. That's fine. U.S. citizen, former fucking veteran, disabled veteran. You want to come at us? You want to come at us? I say go get yourself some lunch, big boy. Go ahead.
어.
이걸 보면은 아이스는 이미 무법자야.
음. 음.
네.
도로에서의 무법 행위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냥 멀쩡하게 그냥 지나가는 차를 제지한 거잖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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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지금 ICE가 엄청나게 급조됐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여기에다가 지금 750억 불을 투입해서 작년 예산에.
네.
근데 빨리 투입하기 위해서 보통 저 훈련을 받으려면, 왜냐하면 거의 군대거든요. 중군대 조직이에요.
네.
중무기, 이게 중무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보통 5개월이 필요한데 47주, 47주 2개월, 47일 죄송합니다. 47일 정도만 훈련시켜서 그것도 자기가 47대 대통령이라고 47주 1만 시켜서 배치를 한 겁니다.
아, 그래요? 참. 아.
당황스럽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우리 조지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범법자 테러 집단 취급했잖아요.
그랬죠.
거기서 오히려 총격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사람들은 지금 숫자를 성과를 보여가지고 트럼프한테 이 지금 제일 모든 그 왜 그 일론 머스크가 연방 공무원을 전부 잘랐던 것과 정반대로 엄청난 돈으로 엄청나게 신규 채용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자기 존재 이유를 위해서 끊임없이 만들어야 되고 이게 만들어진다면 지금 죽은 사람이 32명입니다.
와. 아이고.
거의 이 일종의 그 사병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트럼프의 사병처럼 사용되어 있는 비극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힘을 실어준다는 걸 아이스는 누구보다 잘하는 거야.
누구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냥 무법천지로 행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민들의 불안감도 있고 반발심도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 짚고 가고 싶은데 제가 예전에도 ICE 관련해서 돈을 버는 민간 기업들 소개해드린 적 기억나세요?
아이고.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지오 그룹이라는 데가 있는데 오늘 7번 그림을 좀 띄워주시면 지오 그룹과 코어 시빅이라는 이 두 그룹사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어디냐? 이 ICE가 잡아가서 교도소에 넣잖아요. 그럼 그 교도소에서 인당 돈을 받으면서 돈을 버는 데인데요.
네.
여기가 최근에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미국인이든 누구든 그냥 따지지도 않고 그냥 일단 잡아 넣어버리면 그때부터 카운트다운으로 돈이 생기기
아. 그 돈이에요?
예, 예.
시작하는 겁니다.
와.
와.
제가 어제 뉴스포터 라이브에서 그 설명하면서 비춰드렸던 자료가 있는데 지오그룹의 웹사이트에 가면요. 3일 전에 이런 게 나와요. 3주 전에 트럼프 정부로부터 우리가 몇천억 수주를 또 따냈습니다.
아.
매번 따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밀어주니까 그냥 수주를 계속하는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여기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냥 길거리 있는 모든 사람을 잡아 넣는 거예요.
잡아 놓아야 돼.
그래서
아.
예.
우리나라 노동자 수백 명 그냥 끌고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고 있고 지금 미국 언론에서는 어떤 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냐면 많은 언론들이 이걸 보도를 안 하는데요.
아이고.
일단 이 자꾸 트럼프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ICE 요원이 죽을 뻔했기 때문에 정당방위로 총을 쏜 거다 했는데 이 3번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파이낸셜 타임스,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가 다 이 영상을 계속 분석을 해요.
아.
저렇게 보면요.
어.
옆이래, 옆에서 있어요.
옆으로 네, 전혀 오른쪽으로 꺾어갔어요. 오히려 요원을 치지 않으려고 오른쪽을 피해갔는데 저기서 바로 그냥 총을 쏜 겁니다.
아, 피해서 간 거야.
네.
저기 보면 어디서 친 흔적이 전혀 없고요.
아.
음.
영상을 보면 그 요원이요. 계속 핸드폰을 들고 찍고 있습니다.
네.
쳤다면 핸드폰이 떨어졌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마지막 한 이 소리가 지금 굉장히 논란인데 욕을 합니다.
요겁니다.
F, 킹비.
FF
이거 죄송한데 그렇게 욕을 하는 그 한마디 그거를요.
네.
백악관이나 다른 언론에서 무음 처리를 해서 내보낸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다른 좌파 언론, 뭐 진보 언론, 흔히 진보 언론에서 다 다시 공개를 했습니다.
아.
원본을 받아서 이 마지막 이 상황에서 저 남성이 그 여성을 향해서 그렇게 쌍욕을 한다는 거 생각해 보세요.
아휴.
어떻게 경찰관이 시민한테 그렇게 욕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음.
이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개인적인 감정이 격해져 있는 게 보이지 않냐. 이게 어떻게 정당방위냐라고 하고 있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이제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사살 장면이잖아.
네.
그런데 아이스의 책임자인 미국의 국토안보부 장관은 이 영상이 공개된 다음에도 또 다시 테러로 규정을 했어요.
이 영상을 보고요?
이 완전 좀 그러니까 미친 자들이야.
음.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자, 일단은 국동안 그 얘기해 주신 것처럼 테러로 규정을 하면서 추가로 이 미네소타주에 법 집행하는 인력을 추가로 보낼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국내 테러의 정의를 보면 당시 현장 상황과 정확히 일치한다. 요원이 희생자의 차량에 치였고 희생자 굿은 차량을 무기화했으며 요원은 자신과 동료 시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방어한 것이다.
와, 이 영상을 보고도 아직도 저렇게 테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이 답이
어.
그러니까 그런데다 부통령 밴스는 스스로 초래한 비극이다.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이에요. 우리도 좌익 이데올로기의 희생양이 되어서 죽었다. 이 좌파의 음모론을 또 들고 나오는 겁니다.
아, 제이디 밴스는 그 어렵게 자라가지고
이 사람은 출세를 위해서 180도 변한 사람, 그런 사람이 완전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얘는 진짜 나쁜 사람이야, 제이디 밴스.
예. 그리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실태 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지방 경찰이 수사권을 가져가서 경찰을 해야 되는데 FBI가 모든 증거와 이런 걸 다 가져가고 수사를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지방 정부하고 중앙 정부 공권력 사이에 지금 갈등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방정부, 그러니까 민주당 성향의 지방정부에서 수사하는 걸 못 믿겠다 이거지.
미네소타 주지사, 예, 주지사는 뭡니까? 그리고 주지사는 오히려 저기 내셔널 가드를 불러가지고 오히려 연방 정부로부터 시민을 지키겠다고 부른 겁니다.
아,
그런데 여기는 국토부에서 더 보낸다고 하잖아요.
아이고 큰일이다.
지금 당국 간에도 갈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 지역에 ICE 요원을 수천 명 더 보낼 것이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큰일이야.
지금 4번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그래서 지금 많은 미국 언론들은 하나하나 조목조목 팩트체크하는 게 아니 국내 테러리스트가 어떻게 저렇게 강아지를 뒤에 싣고 운전을 하냐. 저런 것만 보더라도 이게 테러리스트가 아니다.
음.
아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지금 그래서 미국인들의 반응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근데 요거 굉장히 쇼킹하고 저는 이게 슬픕니다.
네.
1번 보여주십시오. 미국인들의 반응. 저거 유고브에서 최근에 언론 여론조사 한 건데요.
네.
보시면 40% 가까이가 이에 찬성한다. 국민의 39%가 이번 ICE 이런 사살에 대해서 이렇게 강하게 한 거에서 지지한다는 의견이 39%.
사살. 찬성해. 지지해. 아휴.
와.
이렇게 높아요?
너무 쇼킹하지 않습니까?
어.
쇼킹이야 이거.
근데요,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도요, 거의 절반 반반 나왔어요.
와.
그죠?
동의와 반대가요. 네.
아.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이렇게 무너져 가고 있다.
아휴. 심각해.
이 정도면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 사실 보수에서도 굉장히 크게 이건 반발할 사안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음.
우리도. 네.
우리도 이제
그런가요?
그거는 예,
저쪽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기자님 그거
그렇지만 40 정도는 전 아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미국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법 이민자에 대한 혐오가 계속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해야 된다.
음.
그러면서 ICE 요원의 정당방위였다. 이렇게 진짜 속고 있는 사람이 무려 40% 된다는 것이고 이거를 아는 트럼프는 이걸 계속 노리고 있다는 거죠.
이용하겠죠.
네.
어.
그래서 주말 동안에 이제 미국 전역에서 1,000건이 넘는 반 트럼프 시위가 있었는데 영상 짧게 좀 보고 오겠습니다.
시위가만.
저 체포당하고 있네.
아유, 심각해.
와.
근데
근데 저기에 지금 더 보낸다는 거잖아요, 사람.
네, 더 보내고 더 체포를 하겠다, 시위대를.
더 보내고. 아니 이거 의원님, 뭐 제가 또 너무 과하게 트럼프를 의심하는지 모르겠지만 요걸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소요 사태를 규정해가지고 트럼프가 이때다 싶어가지고 윤석열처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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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과한 상상이 아닙니다. 네. 그럴 가능성이 여러 사람들이 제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대체적으로 민주당 거기 장악하고 있는 주들에 보내고 있고 지금 이미 시카고라든지 뉴욕이라든지 워싱턴은 트럼프가 보낸 군대가 주둔하고 있죠. 장갑차까지 있단 말이에요.
장갑차 있잖아.
예.
도심 한복판에.
근데 실제로 저는 제 아이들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거기 살고 있으니까
아유,
어.
지금 시민권자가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어.
어디 감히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네가 차를 몰아서 가? 그냥 이거는 처형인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렇습니다.
음.
살인입니다. 이거는.
대통령이 응원했잖아.
예, 응원하고 잘했다고 그러고.
사살했는데. 네.
트럼프에 저는 그 저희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이제 11, 왜냐하면 이 말까지 했잖아요. 11월에 이제 중간 선거인데 거의 하원은 뒤집어질 가능성이 90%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5개밖에 의석이 차이가 안 나고 이렇게 가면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탄핵 소추, 미국은 이제 하원에서 그러니까 공화당이 지고 그러면 자기가 탄핵 소추를 당할 거다.
아, 공화당이 진다.
물론 이제 결정은 안 나겠지만 두 번 당했었거든요.
네.
일기 때. 그 얘기를 하면서 겁을 주고 있고 지금 아마 이번 주 내로 또 관세에 대한 판결이 나올 것이고 여러 가지가 지금 쫓기는 듯한 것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래서 베네수엘라, 그린란드 지금 다 건드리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게 일종의 강하게 나가는 것이 내부의 자기의 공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럴 수 있고 도움도 실제로 지금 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미국만 해도 이렇게 반정부 시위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란에서도 이제 반정부 시위가 심각하긴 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 니네들이나 잘하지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란에 또 우리가 개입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예.
트럼프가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네. 이란은 과거 어느 때보다 자유를 바라보고 있다. 미국은 <laughs> 도울 준비가 됐다.
너네나 잘해라, 너네나 여기저기 다 개입하지 말고.
이야.
심각합니다. 지금 트럼프는 완전히 망난입니다.
근데
지금.
진짜 편리한 게 뭐냐면 마두로에 대해서는 트럼프는 한 번도 자유나 민주주의에 대해서 얘기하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자기 마음대로 여기서는 또 민주주의 또 자유를 얘기하잖아요.
아,
지난 일주일 동안 이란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게 베네수엘라 사태랍니다. 그러니까 그 사태를 보고 자기들에게 하고 이제 비교하는 거죠. 과연 하메네이를 미국이 쳐줄 것인가 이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부분은 트럼프는 저렇게 얘기했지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왜냐하면
아, 자, 이란이 지금 반정부 시위가 이렇게 더 커지는 데에는 베네수엘라 사건이 영향을 끼쳤어요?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사실은 반미 정서도 엄청 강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하메네이도 싫지만 미국이 중동에서 미국에 대한 혐오가 많기 때문에 미국이 트럼프가 이걸 잘못 믿고 때렸다가는 오히려 반미를 결집해서 하메네이를 살려줄 수 있다는 분석도 있어요.
아. 음. 음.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아, 오히려.
아. 그래서 뭐 말은 저렇게 해도 이란 사태에서는 적극적 개입은 좀 쉽지 않을 거다.
쉽지 않을 건데 근데 문제는 이란 내부 사태가 평소에와는 전혀 다른 양상이고 하메네이 정권이 진짜 흔들릴 정도로 지금 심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일부에서는 뭐 공식적인 통계 200에서 2000 사이, 워낙에 지금 60시간 동안 지금 완전히 끊어버렸거든요.
사망자가.
지금 통신이 안 됩니다.
이란.
네.
이란이 전부 통신을 끊어가지고 정확한 상황을 모르는데 그러니까 200 사망자가 200에서 2000명 사이까지
아.
아유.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끔찍한 사진들도
예,
그러니까요.
많더라고요.
엄청나게 끔찍하죠.
월스트리트나 뉴욕타임스에서 오늘 보도 나온 거 보니까 트럼프가 이미 군사 개입 옵션을 지금 어느 정도 확정을 하고 참모진으로부터 실행 여부를 지금 보고
예?
이란에 대해서요?
있다. 네, 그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기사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란 공격도 임박한 게 아니냐라고 뉴욕타임스가 기사를 냈고, 하지만 지금 그 베네수엘라 사태도 그렇고 지금 미국 의회에서 사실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미국의 군사 개입이 어느 정도 허용이 될 것인가 미국 의회에서 이걸 표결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 하원에서는 일단 공화당 5명이 등을 돌렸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근데 문제는요.
음.
트럼프는 의회가 뭐라고 정하던 말던 이렇게 말했어요. 나의 도덕성만 문제이지 법 따위는 난 상관없다.
그렇지. 국제법도 필요 없다.
네.
이렇게 아무리 의원에서 표결을 해도 그냥 행정명령으로 때려버리겠다 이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유력 그 언론사에서는 트럼프가 뭐 이런 공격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단 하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도 거기에 동의하지만 이 베네수엘라 사태는 마가 내에서 별로 반대가 없었는데 이란 때 때렸을 때 마가 내부에서 엄청나게 반대했었어요.
음.
이건 베네수엘라하고는 다르잖아요. 멀리 가가 지금 중동에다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똑같이 하메네이를 만 때려야 되지 거기에 과거 공습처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공습해가지고 시민들을 다치면 안 되는 거니까
네.
네네네.
거기 들어가가지고 하메네이만 잡아와야 되는데 그게 베네수엘라처럼 되겠냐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또 좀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저희가 또 국내 정치 이야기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서 두 분과는 인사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